주님 찬양을 해주시고 말씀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찬송 389장 믿는 사람들은 분명 같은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가지고 적절한 곳에 다시 보라.
다 된 것을 저를 따라갑시다. 백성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내가 부르세. 영원고 영광 권세 찬송 모든 이름 중에 몰려오레세. 믿는 사람들을 분명한 다 된 것을 저를 따라갑시다. 아멘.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말씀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8절에서 마지막 23절까지 보겠습니다. 사모님 누구 들어왔나 좀 봐주세요. 소연이 들어왔나요? 소연이 반갑다. 자, 18절 보겠습니다. 제발 찾아주세요. 시작. 아무도 자기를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미련한 자가 되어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미련한 것이니 기록된 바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궤휼에 빠지게 하시느니라 하였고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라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아멘. 10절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동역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받겠습니다. 10절. 아무도 자기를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미련한 자가 되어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라. 무슨 말이냐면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무슨 말이야? 나는 서울대 나왔어. 나는 박사야. 나는 외국에 미국의 아이비급의 정말 명문 대학교를 나왔어. 나는 이런 스펙이 이런 자격증도 있고 이런 경험도 있고 이런 상도 있고. 그래서 사람들은 그 세상의 이성의 지혜, 보세요? 세상의 지혜를 자랑한단 말이야. 근데 하나님은 이 이성의 지혜를 최고라 그래? 아니면 예수님을 잘 믿는 여호와를 경외한 것, 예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기본이 지혜. 그러니까 지혜라는 기본이 뭐냐면은 예수님을 경외하는 거야. 따라 경외하다.
경외하다.
경외.
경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저를 보세요. 공포심의 두려움이 아니야. 존경해, 존귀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그분의 말씀을, 그분의 능력을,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가 어떻게 두려워하는 거야. 존경심에서 두려워하는 거지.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야. 그게 지혜의 근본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이야. 그게 지혜자라는 거야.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두려워해. 하나님을 우리가 부모님을 존경하고 높이듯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그 창조주 구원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야. 그래서 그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으면은 말씀의 선을 넘어서 죄를 짓는단 말이야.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이 세상에 보세요. 예수님을 안 믿는 불신자의 지혜는 성경을 덮어놓고 이 세상에서 연세대, 고대, 서울대, 응? 미국에 뭐 이런 거 자랑하는 거야. 하나님 성경 덮어놓고 예수님 그 마음이 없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없다고. 이해되나? 그래서 이 세상에서 이성의 지혜를 가장 높이 쌓아가려고 많은 불신자들이 그거를 통해서 뭐를 해? 공무원도 하고 대통령도 하고 국회의원도 하고 서울대 보세요. 교수님도 하고, 그지? 나쁘다는 게 아니야. 예수를 믿고 그 직업을 가져야 되는데 하나님의 지혜가 없는 상태에서 그냥 육신의 지혜로 먹고 사는 사람들. 그러니까 두 가지 종류가 있는 거야. 불신자의 지혜, 이성의 지혜가 있고 예수님을 잘 믿는 그 경외심에서 나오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있어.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은충이 우리 5살짜리 예언이지만 이 애기가 지혜가 있어 없어? 똑똑하지? 똑똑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laughs> 오시면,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오시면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 돼. 그러니까 이거는 이성의 지혜로 가르치지 않더라도 그래 안 그래요? 하나를 가르쳐주면 열을 깨달아. 할렐루야. 굉장히 지혜로운 사람이 돼. 그래서 18절은 그거예요. 세상 불신자 이성의 지혜가 있고, 어? 세상 이성의 지혜를 가진 사람들은 자기의 이름을 내고 자기 지혜를 자랑하고 찬양하기 때문에, 높이기 때문에 자기 이름을 높이고 자기 지혜를 자랑하는 사람이 불신자들이야. 근데 그걸 하나님이 하지 말아라 그 말씀이에요. 18절. 아무도 자기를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미련한 자가 되어라. 이거는 고린도 교회에게 말하는 하나님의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말하는 거야. 이 세상에 서울대 나왔다고 지혜롭다고 자랑하지 말고, 미국의 명문대학교 나왔다고, 응? 내가 공무원 됐다고, 내가 고위공직자가 됐다고, 내가 대통령이 됐다고, 응? 내가 교수가 됐다고 자랑하지 말아라. 이 세상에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미련한 자가 되어라. 미련한 것이 뭐야? 세상의 지혜자들 그걸 자랑하잖아. 자랑하잖아. 근데 예수 믿으면서 그런 이성의 지혜 플러스 하나님의 지혜가 있는 사람은 그걸 자랑이 아니야. 그냥 미련한 자, 마치 자랑하지 마라. 겸손해야지. 그지? 미련한 자가 되어라. 겸손하고 이성의 지혜, 세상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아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그리하여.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세상 이성 지혜로 자기 이름을 높이고, 어? 자기의 뭐 이름을 또 자기 지혜, 이성의 지혜를 높이는 거를 되게 안 좋아하셔. 왜? 그 모든 생명과 지혜를 주신 분이 누구야? 예수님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음으로 오는 그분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오는 그 말씀을 믿음으로 하나님 나에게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주신 그 지혜, 그 지혜는 생명의 지혜고 하나님의 지혜고 예수님의 지혜야. 그러니까 이성의 지혜로, 지금 한다는 그 말이 뭐야? 학교에서는 원숭이가 지랄해가지고 사람이 더 가르치잖아. 그러니까 하나님 얼마나 이게 바보스럽게 보여.
그지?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했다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창조했다고. 여자를 창조하시고 남자를 창조하시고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창조했다고 써있잖아. 근데 이 세계 지혜는 원숭이가 진화돼가지고 고릴라가 진화돼가지고 살아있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얼마나 미련해 보여. 그러니까 하나님 안 기뻐하신다고. 성경을 통하여서 모든 궁금한 것들을 하나님이 이 지혜의 말씀 우리에게 가르쳐주시고 우리를 지혜롭게 하신단 말이야. 그래서 이 세상에서 이성의 지혜로 자기 이름 높이고 내가 이렇게 지혜 많아 그런 거 자랑하지 말고 미련한 자가 되라. 그래야지 지혜로운 자가 되라. 왜 무슨 알겠지? 이성의 지혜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 하나님을 믿는 지혜, 말씀의 지혜로 어떻게 내가 무장을 해야 돼. 이 세상 지혜는, 이 세상 지혜가 뭐야? 이성의 지혜야. 성경 덮어놓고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불신자들의 지혜야. 이성의 지혜야. 알겠지? 우주가 어떻게 생겨났나? 빅뱅, 뭐 블랙홀, 막 이런 것만 얘기하잖아. 뭐 외계인이 있다. 하나님은 외계인을 만드시지 않으셨어. 근데 자꾸 비행 접시도 야, 이거 어떻게 2차 세계대전 때 그러니까 독일에서 비행 접시를 왜 비행 접시를 만들었다고. 내가 그거 보면서 야, 이거 만들어내는구나. 응? 비행 접시가 외계인이라 해서 동그랗게 해가지고 이렇게 타원형 돼가지고 있잖아. 그런 모양의 비행기를 독일에서 만들었더라고. 그 운전도 하더라고. 날아가기도 해. 어? 그리고 그걸 이제 조작하는, 만약에 우리가 예수님 이제 복음이 다 전파되고 이 땅에 교회 특자들이 다 하나 올라가면은 이 세상의 지혜자들 뭐라 그래? 뭐라 그럴까? 외계인이 와서 예수쟁이들 다 데려갔다. 그럴 거 아니야. 지금도 그런 걸 하고 있다고. 외계인하고 만나, 외계인 날 데려갔어. 데려가가지고 내가 외계인 체험을 막 그런 거짓말들을 막 만드는다고. 얼마나 조작을, 이게 바로 마귀가 하는 조작지혜, 세상 지혜란 말이야. 그래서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미련한 것이니, 얼마나 미련해. 사람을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육체와 지정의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드셨는데 세상 지혜는 원숭이가 진화돼가지고 사람을 또 거짓말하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뭐야 써있잖아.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미련한 것이니 <laughs> 미련해 보이는 거야. 성경을 모르니까. 기록된 바 성경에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지혜 있는 자 누구야? 성경 믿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말씀 믿는 자, 이런 지혜로운 사람들이야. 지혜 있는 자들로, 믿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궤휼에 빠지게 하시느니라 하였고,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으니, 다 헛것이지. 잘 보세요.
누가 예배 시간에 곰돌이 먹어요? 앉아요. 자, 잘 봐요. 그래서 어이 착해. 아, 이게 다 지혜자야. 딱 5살짜리 알아듣잖아? 아빠가 냉장고 넣으라고 안 그래도 냉장고 딱 넣네 지금. 야, 역시 지혜자. 아빠 빨리 끝나고 먹어라 곰돌이. 자, 보세요. 그래가지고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은 미련하다 그러시고 헛것이라고 딱 정의를 그냥 판단하셔. 그지? 그러니까 성경을 예수를 알지 못하고서는, 말씀을 알지 못하고서는 하나님 편에서는 아이고 미련해 보이고 헛것으로 보이시는 거야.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이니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베드로나 세계나 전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너희는 그러니까 지금 질서를 말하는 거야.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아담과 하와 안에서 믿는 자와 이제 유기자가 있는데, 특별히 바울, 아볼로, 게바, 세계, 생명, 사망, 지금, 장래 다 너희 거다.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님 거다. 또 예수님, 그리스도는 하나님 것, 하나님 아버지 거다. 쉽게 말하면 모든 이 존재하는 제1원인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고 믿는 자를 구원하셨고 그 속한 것이 어디다 속해서 다 하나님 아버지 안에 속한 것이야. 알겠지? 아버지 안에 예수님이고 예수 안에 뭐가 있어? 교회가 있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 이성의 지혜로 많은 사람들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직업을 갖고 그것으로 먹고 삽니다. 근데 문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지혜가 없기 때문에 죄 사함도 받지 못하고 구원도 받지 못하고 지옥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혜 있는 우리 호크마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구원받은 교회를 통하여서 기도하고 전도하고 선교하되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케르그마, 전도하라, 설교하라 했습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하나님의 복음을 받고 구원받은 모든 교회와 성도들은 반드시 선교사만 선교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 말씀을 믿고 순종해야 됩니다. 우리에게 이 말씀을 이뤄주시고 모든 것을 보시고 아시는 주님, 내일 답을 주시고 기도에 응답을 주실 줄 믿고 감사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 안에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감사함을 걸어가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